미국 반도체 업체 엔비디아가 중국 시장용 플래그십 AI 칩을 새로 개발 중이라고 익명의 소식통들을 인용해 로이터 통신이 현지 시간 22일 보도했습니다. 소식통들은 엔비디아가 자신들의 중국 내 주요 유통 협력사 가운데 하나인 인스퍼와 함께 잠정적으로 B20으로 명명된 이 칩의 출시와 유통을 준비 중이라고 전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앞서 지난 3월 올해 말 대량 생산될 예정인 블랙웰 칩 시리즈를 공개했었습니다. 이 칩 시리즈 가운데 B200은 챗봇의 답변과 같은 일부 업무 수행 능력이 기존 제품보다 30배 빠릅니다. 엔비디아 대변인은 이에 대한 논평을 거부했으며 인스퍼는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. 미국은 지난해 중국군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슈퍼컴퓨팅 혁신을 막기 위해 첨단 반도체의 중국 수출에 대한 통제를 강화했습니다. 엔비디아는 그 이후 중국 시장을 위한 맞춤 칩 제품 3종을 개발하기도 했습니다. 매일TV 뉴스입니다.